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자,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많이 듣는 말 중 하나가 바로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함 받는 것을 사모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성령 충만, 그것은 무엇을 뜻하죠? 성령 충만, 먼저 말 그대로 우리 마음과 우리의 삶이 성령으로 충만한 것, 성령으로 충만한 상태를 뜻하지요. 그러나 단순히 가득 찬 상태, 성령으로 가득 찬 상태만을 성령 충만이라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충만하다라고 번역된 이 헬라어 플레루스데라는 뜻은 뭐뭐에 의해 가득 차, 넘치다라는 것입니다. 즉 성령 충만함이라는 것은 내 심령이 성령 하나님으로 가득 차다 못해 그것이 내 삶으로, 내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으로 충만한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내 심령을 가득 채우신 성령 하나님의 그런 역사, 성령 하나님께서 내 삶에 드러나는 것, 겉으로 드러나 우리 눈에 보이게 되는 형상들, 그 현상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무엇이 있지요? 네, 아주 궁금해하는 눈빛 아주 좋습니다. 네, 이에 대해 바울은 갈라디아서 오 장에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로마서 십이 장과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는 일곱 개의 은사와 아홉 개의 은사를 열거해 주고 있습니다. 즉 우리 심령에 가득 차신 성령 하나님께서 내 삶에 드러나는 것, 그것은 바로 성령의 열매와 성령의 은사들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지요. 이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와 은사 열여섯 가지. 물론 어떤 학자들은 이 성령의 은사를 삼십 가지로 보기도 합니다. 아무튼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내주하신 성령께서 겉으로 드러나 우리 눈에 보여주는 현상들을 성경은 성령의 열매다, 또한 성령의 은사다라고 칭한다는 것이지요. 이 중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칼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성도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드러내주는 거룩한 표지들이라고 하였습니다. 즉 성령의 열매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절제, 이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들은 나로 하여금 아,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내가 하나님께 속한 자이구나를 겉으로 드러내주는 표징이자 증거가 되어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여러분, 무엇으로 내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증거 삼고 계십니까? 아니, 내 삶의 무엇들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라며 확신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물질의 풍요, 또한 자녀들의 잘 되는 것, 성경은 그렇다고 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하여금 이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께 속한 자다, 그 드러낸 표징을 철저하게 성령의 열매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성령의 열매들이 풍성히 맺혀지기를 소망합니다. 아홉 가지 열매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그것들이 우리의 삶에 하여금 그리스도인 다운 삶을 살게 해준다는 것이지요. 또한 성령의 은사들에 대해 칼빈뿐만 아니라 십칠 세기 청교도들 하나같이 이 성령의 은사들은 하나님의 교회의 건덕과 또한 하나님의 교회에 모인 성도들을 유익하기 위해 주신 하나님의 은총들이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즉 성령의 은사들은 철저히 하나님께서 자신의 교회를 아름답고 견실하게 세워가기 위한 하나님의 은총들이자 그 가운데 그 은사들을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들은 영적 유익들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 저와 여러분 모두가 교회를 교회답게 만드시고 자신의 백성들을 돌보시는 성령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음을 뜻하는 것이죠. 왜입니까? 결국 성령의 은사들은 저와 여러분의 몸을 통해 이 교회 안에 드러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담임 목사님과 사역자들은 말씀의 은사를 통해서, 장로님들을 통해서는 성도들을 위로하는 위로의 은사와 긍휼을 베푸는 은사를 통해서, 권사님들과 안수 집사님들은 지혜와 섬김의 은사가 드러나고 사용되어지는 말미암아 우리가 서로 영적 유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더욱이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에서 이러한 은사들을 열거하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이 되어야 할 것을 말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팔 세기 신학자였던 조지 휘필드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거룩한 산 제물이 될 수 있느냐, 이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는 것이다. 그 전제 속에서 또한 우리로 하여금 더욱더 튼실하게 하나님의 거룩한 산 제물이 되게 하는 것은 바로 성령의 은사다라고 말하고 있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거룩한 산 제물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성령의 은사를 활용하는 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은 또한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튼튼하고 또한 나를 통해 다른 누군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유익하게 함에 있어서 저와 여러분의 몸을 사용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 있는 섬김의 자리들을 우리는 탐내야 합니다. 섬김의 자리를 탐하시는 분들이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옆에 분과 같이 얘기해 봅니다. 거룩한 산 제물이 되게 하는 나의 섬김의 자리 안 뺏길랍니다. 못 뺏깁니다. 여러분, 그 섬김의 자리를 사모하십시오. 더욱이 사도행전 이 장에서 말하죠. 오순절 다락방에서 성령이 임하시고 이 땅에 태어난 것이 바로 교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교회의 주인은, 교회를 세우신 분은 바로 성령 하나님이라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성령의 다스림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 안에 채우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즉, 내 안에 성령으로 가득 찼다는 것이 겉으로 드러내주는 표징이 성령의 열매와 성령의 은사라면, 나의 삶으로 하여금 성령의 은사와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게 해주는 성령 하나님께서 내 안에 채워주는 그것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입니다. 그럼 무엇이죠? 아, 여러분 눈빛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 이하를 보면 유대인들에게만 부어졌던 성령이 이제 유대인들을 넘어서 이방인들에게 부어지는 최초의 현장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방인 가운데 최초로 교회가, 가정교회가 세워지는 장면이 사도행전 십 장에 기록되어 있지요. 그러면 이 현장이 어디입니까? 로마 백부장 고시입니다. 네, 고넬료입니다. 고넬료. 그런데 여러분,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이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을 보면 베드로로 하여금 고넬료를 비롯한 이방인들이 아, 지금 이들이 성령을 받았구나 라는 것을 알게 해준 것이 있다고 했습니다. 즉 베드로가 이것을 들었을 때 아, 이들이 나와 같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구나 하고 깨달았다는 것이지요. 그것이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그들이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었을 때, 정확히 말하면 방언으로 하나님의 역사들을, 그 행하신 일들을 찬양하며 경배하는 소리들을 들었을 때라는 것이지요. 실제로 사도행전 이 장에도 보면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이 성령 받았음을 예루살렘에 올라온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어떻게 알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난 곳으로, 난 곳 방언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들음이 어찌 됨이뇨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 것을 들을 때 그들은 아, 성령 하나님이 임하였다라는 것을 알게 됐다는 것이죠. 바로 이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 안에, 우리의 심령에 가장 먼저 채우시는 것, 가장 먼저 깨닫게 하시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큰 일입니다. 그 큰 일이 무엇입니까?
그 큰 일이 무엇이죠? 예수님을 통한 우리의 구원 역사입니다. 여러분, 그 큰 구원의 역사, 그 큰 일 깨달아 알고 계십니까? 깨달아 알기에 이 자리에 나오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누가 역시 고넬료의 집에 성령이 임재하신 순간이 다름 아닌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 말 역시 사도행전 십 장 삼십육 절 이하를 보면 철저하게 예수님을 통해 이루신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들이었지요. 다시 말하면 고넬료의 귀에 또한 그들의 가솔들의 귀에 베드로의 입을 통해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작정하셨고 그 작정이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되었으며 또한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나중에 이 세상이 심판되는 그 가운데 구원받게 된다는 그 놀라운 역사를 들었을 때 성령께서 그 들음이 그 고넬료의 심령을 가득 채우도록 잡아주신 것입니다. 성령께서 그 말씀들이 고넬료의 심령에 가득 채워지게 하셨고 그 깨달음이 고넬료의 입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일을 찬양하는 그 찬양의 소리로 터져 나왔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이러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담임 목사님과 또한 여러 사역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그 큰 일들, 예수님을 통해 이루신 그 구원의 큰 일들을 선포되고 내 귀에 들려올 때 성령께서 그 말씀을 우리 안에 차곡차곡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령의 조명하에 깨어달아지고 그 깨달음의 은혜가 내게 감격이 되어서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자랑하게 되는 역사, 그 역사가 우리 교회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더 나아가 이러한 그런 체험들은 결국 우리로 하여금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케 합니다. 아니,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면, 충만을 받게 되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채워지다 못해 그 사랑으로 즐거워하며 자랑하게 됩니다. 우리 다 같이 로마서 오 장 오 절부터 팔 절 말씀 보도록 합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잠깐 여기서 이 마음에 부은 바 되었을 때 이 부었다라는 단어는요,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채워져 넘쳐 흐르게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즉 충만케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육 절 다시 읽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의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지금 바울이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우리의 마음에 사랑을 부어주셨다. 가득 부어 채우다 못해 그 사랑이 내 삶을 점령하고 내 삶에 드러나게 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처음 경험하게 되면 그냥 얼굴이 어떻게 돼요? 환하게 됩니다. 행복한 미소가 저절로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 절에서 팔 절 전반부에 걸쳐 그 사랑의 내용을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다. 여러분, 그래서 묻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 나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어디에서 찾고 계십니까? 어, 제가 오늘 이 설교문을 집에서 한 번씩 꼭 별이 앞에서 꼭 읽어봅니다. 근데 이 부분에서 제가 별이한테 물었죠. 별이야, 너는 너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어디에서 찾냐? 그랬더니 별이가 아니 되게 왜 당연한 걸 묻냐듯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아빠, 하나님의 사랑을 왜 찾아? 하나님의 사랑 내 마음 안에 있잖아. 아, 누가 그랬다고요? 아, 별이가 누구 딸입니까? 아, 그 말을 듣는데 저랑 와이프, 내 와이프의 눈을 봤을 때 와이프 눈이 순간 이렇게 눈이 빨개지더라고요. 감격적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우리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있는 그 사랑을 확증해주는 상징물이 있죠. 무엇입니까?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어디에서 찾고자 하십니까? 무엇에서 찾고자 하십니까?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보시면, 십자가를 붙잡으시면 하나님의 사랑이 보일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를 통해 우리 안에 확증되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누구를 통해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어지고 확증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 우리 안에 채우시고 확증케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런 성령의 역사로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이 자신 안에 확증되었을 때 자신의 삶에 아주 놀라운 변화 한 가지가 일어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로마서 오 장 십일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여러분, 이 즐거워한다라는 단어는요, 단순하게 아 즐겁다, 아 신난다가 아닙니다. 이 즐거워하다로 번역된 헬라어 카우코메다는요, 아주 적극적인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자신 안에 있는 즐거움을 자랑삼아 말하다, 내 안에 있는 그 즐거움을 선포하며 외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해 주는 그 즐거움이 너무나 크다 못해 자랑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에게서 자랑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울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오자 내 마음은 즐거워졌다. 근데 그 즐거움을 나는 자랑하지 않고는 배길 수 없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랑이 여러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길 소망합니다. 저는 이 바울의 이 고백을 보면서 아주 중요한 사실 하나를 깨닫게 됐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 즐거워하지 못하는 이유, 우리가 하나님을 자랑하지 못하는 이유, 그것은 우리 심령에 내 마음의 십자가가 아닌 다른 것이 채워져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심령 무엇으로 충만해져 있습니까? 무엇으로 채워지다 못해 그것을 자랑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게 되어 있습니까? 사무엘하 십이 장에 보면 모든 군인들이 전쟁터에 나가서 싸우는 그 시간에 다윗은 자신의 궁정 옥상이죠. 올라가서 바람을 쐰니다. 그 당시 왕들이 했던 아주 흔한 풍습이었고 흔한 관례였습니다. 그런데 바람을 쐬는 것까지는 좋고 그래서 문제가 되지 않았지만 그 순간 다윗의 눈에 들어온 한 장면이 있었다는 것이죠. 한 여인이 자신의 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아니, 눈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다윗의 궁전은 위에 있고 그 여인의 집은 밑에 있으니까 난간에서 보일 수 있죠. 문제는 다윗이 그것을 어떻게 합니까? 주목하여 본 것입니다. 다윗이 목욕하는 밧세바를 주목하여 보았을 때 그 모습이 다윗의 마음에 채워졌고 그 결과 음욕이 다윗의 삶을 뒤덮고 맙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 일컬음 받은 다윗조차 음욕으로 채워지자 다시는 돌이킬 수 없는 죄악의 삼키움을 당하고 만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을 회개하면서 다윗이 구한 것은 음욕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이 구한 것은 자신의 심령에, 자신의 마음에 주의 구원의 즐거움이 회복되는 은혜였습니다.
왜? 왜 다윗은 이 음욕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 주시는 그 구원의 즐거움으로 기뻐하는 그 즐거움을 구하였을까? 다윗이 그 범죄를 통해 깨달은 것입니다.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그것이 내 삶을 장악하는구나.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그것이 내 삶의 모양으로 나타나는구나. 그것을 다윗이 깨달았기 때문에 다윗이 다른 것이 아니라 구, 주의 구원이 주는 그 기쁨으로 즐거워할 것을, 그 즐거움을 구한 것이지요. 그런데 시편 오십일 편 십일 절 보면 다윗이 주의 구원의 즐거움이 회복되기 위해 자신으로부터 누구를 거두어 가시지 말라고 합니다. 누구지요? 주의 성령입니다. 왜? 왜 성령입니까? 오직 성령만이 다윗의 심령을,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의 구원의 즐거움으로 채워주시기 때문입니다. 채워주시다 못해 그 즐거움으로 내 삶의 자랑 삼게, 내 입술의 자랑 삼게 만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시편 오십일 편 십사 절과 십오 절에서 연거푸 하나님께서 그리 하시오면 내 심령으로, 내 심령을 성령으로 인한 구원의 즐거움으로 채워주시오면 내 혀가 주의 이름을 높이며 내 입술이 주의 이름을 찬송하며 선포하겠습니다. 그것을 선언하게 됩니다. 여러분, 무엇으로 즐거워하고 계십니까? 아니, 무엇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직 주의 성령으로 충만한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바울은 우리에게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합니다. 이 말은 여러분, 술 취한 사람은요, 어린 아이조차 그 사람이 술에 취했음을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술 취함과 성령 충만함을 비교하여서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받을 것을 요구한 것이지. 성령으로 충만하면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성령의 충만함 받는 것, 그것은 바울보다 우리 주님께서 먼저 원하신 것입니다. 왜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할 것을 원하셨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마리아에게 잉태되실 때 무엇으로 잉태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성령으로 잉태되셨다. 여러분, 광야로 나가실 때 누구에게 이끌려 광야 나가서 시험을 받으시고 이기셨습니까? 성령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사역하셨을 때 무엇을 힘입어 병자들을 고치시고 일으켜 세워주셨습니까? 성령을 통해서. 심지어 성경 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사망의 권세를 이긴 것도, 부활하여 승천하여 하늘로 들려오신 것도 다 성령의 역사였다.
그래서 주님께서 너희가 성령을 기다리라, 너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그렇게 간절히 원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고 우리의 심령이 오직 성령으로 가득 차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시간 다 같이 찬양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찬양할 때 이 찬양의 가사대로 우리 심령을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거룩한 불로 태워주시고 오직 주의 십자가로 채워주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